안녕하세요. 삼분 스포츠입니다. 삼월 사일 한국 여자 프로농구 경기입니다. 미리 보는 플레이오프전은 예상과 다르게 싱겁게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삼성생명과 우리은행의 시즌 마지막 경기는 손가락 부상 치료를 위해 일본으로 간 우리은행 박혜진 선수를 제외하고 베스트 전력이었습니다. 박혜진 선수의 빈자리는 올 시즌 신인왕 후보 일 순위 박지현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박지현 선수는 왜 모든 팀들이 탐을 내고 고등학교 시절 국가대표로 차출됐는지 어제 경기에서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박지현 선수는 이제는 팀의 플레이에 적응이 된 듯 공수에서 자기 역할을 해줍니다. 기본적인 볼 리딩은 물론 내외곽에서의 슈팅, 스크린, 컷인 플레이 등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십 분 내내 경기에 출전, 트리플 더블급의 활약을 보여주며 십삼 득점 팔 리바운드, 칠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경기 중간중간 패스미스와 같은 잔실수가 조금 아쉬웠지만 프로 일 년차 선수의 성적으로는 정말 엄청나네요. 최근의 활약으로 오케이저축은행 이소희 선수와의 신인왕 싸움에 있어서도 완전한 우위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은행의 입장에선 최근 최은실 선수의 적극적인 공격도 좋은 옵션이 되고 있습니다. 위성우 감독의 의중이 포함된 것으로 보여지며 플레이오프에 있어서도 기존의 박혜진, 이명희, 김정은 선수에 이어 최은실 선수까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팀을 더욱 힘들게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쿼터부터 주도권 싸움에서 밀린 삼성생명은 경기 내내 끌려다니며 이십일 점 차이로 대패하고 맙니다. 확실한 우위를 보여준 우리은행, 그리고 아직 남은 시간 동안 팀을 재정비할 삼성생명, 플레이오프 일 차전의 결과는 어떠할까요? 이상 삼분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